예남의 TV입니다. 자, 오늘은 잠시만요. 준비물을 1초 만에. 자, 1초 만에 정말 1 세보여요. 하나, 둘, 셋, 1. 자, 됐습니다. 1초 만에 있거든요. 그냥 보지 마세요. 자, 이거 너무 세요. 이건 너무 세요. 너무 센 것 같은데 저 잘 모르겠네요. 자, 하나, 둘, 셋. 짜자잔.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네, 보여줘요.
<laughs> 자, 대본을 하고 있습니다. 오, 떨어지네요. 자, 얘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얘는 여기에, 오, 잠깐만요. 자, 여기에 자, 중요한 얘기. 자, 여기에 보시면 여기 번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여기에 번개, 번개, 번개. 자, 여기에 뭐라 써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안 보여, 나.
자,
멀리 있는데 안 보이는데?
잠깐만요. 자, 안 보이시죠? 자, 지금 제가 이거 드릴게요. 아, 미안해. 아, 이거 드릴게요. 자, 위에 있는 거. 여기 보이면 위에 있는 거. 이걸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텐더 쇼크. 텐더 쇼크. 자, 텐더 쇼크 이거요. 하는 법. 이 차례에 이 포켓몬이 벤치에서 배틀필드로 나온다면 80 데미지를 추가하고 상대의 배틀 포켓몬을 바비로 만든다. 자, 바비로 만든대요. 바비로. 진짜 이거 궁금하시죠? 그러면 다음에 해보고 여기 밑에 거 읽어보겠습니다.
뭐요?
위에 거. 라이트닝, 라이드. 라이드. 이 포켓몬을 벤치 포켓몬과 교체한다. 번개 에너지 2개가 추가로 붙어 있다면 100개 데미지를 추가한다. 대전 중 자기의 GS 기술을 한 번만 사용할 수 있다. 자, GS거든요. 자, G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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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S.
이거 뭐야?
여기 피카츄랑,
이거 뭐야?
자, 여기 피카츄라고 적혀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피카츄 안 적혀있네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얘 라이츄인가? 라이츄인가? 잘 모르겠는데 라이츄인가 보다. 라이츄. 이게 라이츄. 뒤에는 포켓몬. 참 이거 썩어줘, 썩어줘, 썩어줘. 잠깐만요. 1초만 기다려주세요. 1. 자, 1, 2, 3 할 테니까 1 해주세요. 1, 2, 3, 1. 1초만 남았습니다. 아, 너무 힘드네요. 1 불렀나요? 이 포켓몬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빼볼게요. 자, 제가 GS, 제가 GS 꺼내볼게요. 여기 GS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GS 있다, 그때. 그때 있었는데, 잠깐만. 정리가 안 돼 있네. 정리가 안 돼 있네. 잘못돼 있네. GS. 오늘 포켓몬 카드 대해서 할 건데요. GS가 안 보이네. 그래, 그냥 보여줄게요. 응? GS 더 있었네. 또 여기 정리가 안 돼 있어요. 죄송합니다. 여기 GS 찾았다. GS 찾았습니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됐습니다. 거부왕 GS. 거부왕 GS. 보이시나요? 거부왕 GS 적혀있죠? GS. GS. 거부왕. 잘생겼죠? 나쁜 애예요. 나쁜 애인지 모르겠어. 자, 그리고 GS가 좀 센 게 GS라서.
어떡하네?
GS가 아니라 GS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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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S 아니네, 이거.
어떡하네? 어디 갔지? 어디로 간 거야? 어디로 간 거야?
GS 아닌데, 이거 보여줄게요. 이건 GS가 아니에요.
내가 어디 갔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빠! 그때가 어떻게 있어요?
얘는 둘인데요.
때가 어떠, 아빠?
얘는 둘인데요. 얘 먼저 소개할게요.
기차.
얘네는 칼가르도. 이건 V예요. V. 칼가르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칼처럼 진짜 생겼죠? 그래서 칼가르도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 설명 안 해줄 거예요. 얘도 기본이네요. 기본, 기본, 기본. 그리고 얘는 불비다마, 불비다마, 불비다마. 자, 얘는 약간 이렇게 생겼습니다. 불처럼 뚱뚱하네요. 불도 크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푹 뚱뚱하게 돼 있네요.
비,
이거는 물, 잠깐만.
비, 야, 두, 비, 사, 이, 지, 우, 이, 지, 사.
물이고 얘는 없어요. 얘는 물이에요. 물방울? 물방울이고,
지, 지, 이,
그리고
어, 주, 디, 이,
여기도 있네요. 아, 세 개나 있어.
이, 우, 우, 마,
아, 두 개네. 두 개. 채투랑 드래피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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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램피온. 얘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도 기본이고요. 자, 자세하게 보세요. 자세하게 보세요.
이. 약간 어두운
그리고 자세하게 봤으면,
기차가 있어야 기차가 있어야 돼.
자세히 못 봤으면 좀 넘기세요. 아니면 제가 다시 보여줄게요.
기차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휴, 힘드네요.
좀 보이지 땅.
잠깐만요.
기차가 아빠가 어디로 갔?
채투, 채투, 채투,
그냥 이거를 말고 이거를 왜
채투, 채투, 채투,
엄마 뒤에도 해요.
채투, 두, 여자, 여자, 예쁘죠?
하나지
자, 얘도 있었고,
자,
그리고 한 개 보여줄게요.
여기는 엄마 대신에
지금입니다.
어디에요? 딩동댕이에요.
오, 시작.
엄마 내가 거기에요. 딩동댕. 이제 아빠 차예요. 이제 팅키 차예요. 이제 이거예요. 이제 이거예요. 이거예요. 곰, 흰, 이거는 이거예요. 이거는 이거예요. 당근 이거는 어떻게 진짜 이게
이제 없네요. 더 있는데 갖고 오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1, 2, 3, 4, 1초 해봐요. 1, 2, 3. 2초 만에 갔다 왔습니다. 자, 시작했습니다.
에이구 와이 고개 고 에이구 고개 오
보고 있죠?
와
자세하게 봐주세요.
고,
두 장이 남겨졌어요. 잠깐만.
왜,
예나, 야.
드디어, 드디어.
왜 보면 안 돼요? 죄송합니다.